매의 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시력이 특출나게 좋은 사람 혹은 무언가를 잘 찾아내는 사람을 일컬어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매의 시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인간의 눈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로 뛰어날까요? 만약 인간이 매와 싸운다면 인간이 이길 수 있을까요? 여기 한 마리의 송골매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비율적으로 매우 큰 눈이 정면을 향해 있습니다. 정면을 향해 있는 두 눈은 사냥감을 잘 포착하기 위한 육식동물의 특징이죠. 일반적으로 토끼나 앵무새 같은 초식동물은 눈이 양옆에 달려 있습니다. 양옆에 달린 눈은 넓게 보는 데 유리해서 근처의 먹이를 찾거나 포식자로부터의 위협을 인식하는 데 적합합니다. 반면에 호랑이나 매 같은 육식동물은 눈이 정면에 달려 있어서 멀리 보는 데 유리합니다. 멀리 보는 것은 피식자 동물들이 눈치를 챌 수 없는 곳에서 사냥감을 포착하는 데 유리하겠죠. 두 부류 모두 각자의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진화해 온 것입니다. 하지만 매의 속도와 시력 앞에서는 그런 진화도 소용없는 듯 해 보입니다. 매는 한 번 점찍은 사냥감을 놓치는 법이 없습니다. 매의 시력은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500m의 거리에서 스마트폰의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단순히 멀리 있는 것을 인식만 하는 수준이 아니라 마치 카메라의 줌 기능 같은 확대 축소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서 목표를 정확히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단순히 눈이 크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매의 눈 속에 있는 황반의 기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황반이란 안구의 망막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 시신경이 고도로 밀집된 함몰된 부위를 말합니다. 보통 각막과 수정체를 통과한 빛이 이 부분에 상을 맺게 되는데요. 황반은 사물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게끔 해주는 시세포와 시신경들이 매우 높은 밀도로 분포되어 있어서 명실공히 눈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고 있는 중추적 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의 황반 속에 분포되어 있는 시세포의 양은 무려 인간의 5배나 됩니다. 때문에 8배 이상 멀리 볼 수 있고 색상을 감지할 수 있는 능력도 5배 이상 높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황반이 한쪽 눈에 2개씩 있습니다. 정면을 보는 용도와 넓게 보는 용도의 황반이 각각 1개씩 있어서 총 4개의 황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대충 들어도 말도 안 되는 스펙입니다. 볼 수 있는 능력 면에서 매와 인간의 눈을 비교하면 비교조차 불가능할 정도로 매의 눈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매에게서든 인간에게서든 황반이라는 기관은 시력을 실현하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치명적인 시력 손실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요. 인간은 노화로 인해서 황반의 색소가 줄어들게 되고 그 상태가 지속되면서 기능의 퇴화가 발생해 황반변성이라는 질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황반변성이라는 병은 3대 실명 질환에 속할 정도로 매우 무서운 안질환인데, 변성이 생기면 시야에 공백이 생기거나 사물의 가운데가 검게 보이고 우리가 보는 직선으로 된 형체가 찌그러져 보이기도 하는 등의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병은 50대에서 무려 약 14% 정도의 유병률을 보일 정도로 발병 확률이 높은 데다가 발병할 경우 완치할 수가 없고 증세가 더 진행되지 않는 방향으로만 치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평소에 반드시 예방해야 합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황반색소는 인체에서 스스로 합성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영양소가 이 황반색소를 구성하기 때문에 이 영양소를 섭취함으로써 황반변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어떻든 루테인을 꼭 섭취해서 미리미리 눈 건강을 챙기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인간은 황반변성에 걸리지만 매가 황반변성에 걸렸다는 보고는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역시 이 부분에서도 매의 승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완벽할 것만 같은 매의 눈에도 약점은 있습니다. 눈의 망막 안쪽에 있는 시세포는 원추세포와 간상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원추세포는 색상과 밝은 빛을 감지하는 기능을 하고 간상세포는 약한 빛과 명암을 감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각 세포의 역할을 간단히 말하면 원추세포는 밝은 곳에서 쓰이고 간상세포는 어두운 곳에서 쓰인다는 이야기입니다. 매의 망막에는 밝은 곳에서 사물을 구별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원추세포만 존재하고 어두운 곳에서 사물의 형체와 명암을 구분하는 간상세포가 거의 없기 때문에 밤에는 장님과 다름이 없어집니다. 야간 시력에 있어서 매는 인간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인간의 압승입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혹시라도 그럴 일을 만들지 않기를 바라지만 매와 싸우려거든 밤에 싸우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동물의 세계에서 최고의 시력을 가진 동물은 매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떤 동물이 시력 1위일까요? 1위 동물은 바로 다음 편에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